또하 뚜레입니다. 3주년 유입분들 솔로 레이드 1에서 7단계 반드시 클리어 해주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보상이 매우 맛있습니다. 우선 보상을 보고 가시면요. 7단계 클리어 시 소장품 선택 박스를 주는데 우리가 스테이지 미는 1군들 소장품 올려주고 있는데 없어가지고 아쉽죠? 솔로 레이드 보상으로 이런 것들을 주고 있고 그 외에도 굉장히 좋은 보상들이 있기 때문에 1에서 7단계 반드시 최초 클리어 해주시고 이후로는 매일 최소 5단계를 빠른 전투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클리어한 단계의 경우 빠른 전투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매일 3회씩 돌려주시면 되고요. 160에 멈춰있는 분들도 덱풀이 그렇게 좋지 않은 분들도 가능하니 두려워하지 말고 따라와 봅시다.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스테이지에 쓰는 육성이 잘 된 1군 스쿼드를 사용해 주시면 좋은데 이런 친구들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라피, 크라운. 그러면 지금처럼 제가 보여드린 덱처럼 지금 픽업 중인 니케들을 편성하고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140레벨만 되어도 가능하니 두려워하지 말고 따라와 봅시다. 스펙은요, 이렇게 overload가 한 두어 개 정도 올라가 있고 레드우드 같은 경우는 육성이 잘 되어 있지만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어차피 이번 솔로 레이드에선 그렇게 활약하지 않아요. 리버렐리오도 장비가 하나밖에 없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큐브는 딜을 제일 잘 넣는 딜러들한테 레벨이 높은 큐브, 특히 재장전 큐브를 껴주시는 게 좋습니다. 패턴 보여드릴게요. 이 전투를 진행할 때 굉장히 유용한 디테일들이 또 숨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인 전투법 가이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에 전체 공격을 두 번 해요. 그래서 전체 엄폐를 할게요. 두 번 공격을 했죠. 그럼 전체 엄폐를 풀고요. 코코볼, 요렇게 투사체들이 나오는데 저런 것들은 이번에도 나유타가 지워주고 지금 나가가 노려졌는데 그래서 나가를 개별 엄폐를 하거나 그게 좀 어려우시다면 전체 엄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광역기 두 번 이후 강력한 패턴이 하나 나오고요. 속성 저지의 경우 이렇게 풍압 니케를 이용해서 세이렌이 없다면 나유타나 리버렐리오를 이용해서 속성 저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홍련 흑영도 가능한데 평타 공격이 느려가지고 조금 쉽지 않고요. 광역기 두 번, 그리고 강력한 레이저 하나, 단일 대상 그 정도를 제외하면 그렇게 주의할 패턴은 없어요. 초반에는. 스킬 계속 빠르게 사용해주시고 여기에 코어가 있기 때문에 가운데 코어를 때려주셔야 하는데 저 같으면 지금 그냥 자동 공격으로 보여드리고 있죠. 방금 또 광역기가 두 번 나와서 전체 엄폐를 했고요.
学生の本気を見せてあげる。
딜이 충분하니 잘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전체 엄폐를 막 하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방금은 또 일반 저지인데 Q 모양으로 예쁘게 해줍시다.
うるさいのは全部消えて。
이런 투사체는 나유타가 계속 지워줘요. 전체 공격 2번. 한 대는 맞았지만 그래도 버틸만 했죠. 이 계정의 경우는.
サインは全部消えて。
다시 나온 속성 저지 또 풍압 니케로 해주시고요. 이렇게만 해주셔도 충분히 여유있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1군만으로 딜이 부족하시다면 2군까지 편성해서 해주시면 되고, 그 역시 그냥 리타, 나유타, 크라운, 마스터 앵커 뭐 누구든 간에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잘 키우고 좋은 니케를 써주시면 되고요. 딜표를 보시면 레드후드가 그렇게 압도적이지 않은 걸 볼 수 있죠. 전투력은 모두 3만, 2만대에 레드후드가 혼자 4만대인데도 이게 레드후드가 약하다는 게 아니라 이번 솔로 레이드는 풍압 약점이기 때문에 나유타, 리틀 머메이드, 리버렐리오가 확실히 활약을 할 수 있는 솔로 레이드거든요. 그래가지고 풍압 니케들을 잘 활용을 해주시면 보다 수월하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계정마다 또 덱 풀은 다르기 때문에 내가 가능한 스쿼드를 편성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상으로 솔로 레이드 7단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